제가 이걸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도 없는 거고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이 열심히는 합니다. 열심히는 하고 그러는데 주민들 보시기에는 아직도 좀 부족한 게 많을 거라고 보고 일반 기업에 비하면 훨씬 사실은 부족한 것도 사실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앙정부 공무원보다는 우리 지방정부 공무원들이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중앙정부 공무원들은 페이퍼만 가지고 놀기 때문에 하루 종일 저는 서울시 공무원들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박 시장한테 제가 서울시 공무원 반을 전부 다 자치구로 내려보내라. 서울시 앉아서 paperwork 우리가 올리면은 paperwork밖에 안 하면서 사회적 경제 그런 걸 자치구에서 해야지 왜 서울시에서 그걸 다 하냐. 어떻게 주민참여 예산제를 서울시 차원에서 1,000만 시민이 무슨 주민참여 예산제를 하느냐. 제가 이제 뭐 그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쨌든 뭐 그런 이제 제도상의 그런 문제는 뭐 결론으로 하더라도 그래서 홍보는 그런 게 있고 특히 이 중에 혹시 나중에 이제 정치를 하실 분이나 이런 분은 전 정치는 결국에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커뮤니케이션이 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저도 우리 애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대표적인 사람인데 그 이유는 우리 애들하고 같이 안 있기 때문이 아니고 제가 애들의 정말로 요구사항을 잘 모르고 관심도 좀 적고 뭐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 한 10분 좀 남짓 남았는데요. 좀 너무 힘드신 사이 지금 식사도 제대로 못 하셨을 건데, 네, 몇 분만 좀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보기에는 구의회에서 구본승 강북구의회 의원님 오셨는데요. 잠깐 인사 좀, 네. 네, 네, 네. 한번, 그 다음에 설혜영 용산구의회 의원 오셨고요. 설 의원님 오셨고, 네. 그 다음에 아까 질문하신 이경옥 강남구의회 의원님, 그리고 문희옥 강남구의회 의원님, 그리고 서울시에 지금 이제 서울시 주거재생지원센터 이주원 센터장님 또 오셨네요. 원래 옛날 성북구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죠. 네, 구청장님하고 또 각별한 인연이 있으셔서 오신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제가 다 소개를 못했는데요. 자, 저기 우선 우리 구본승 의원님 처음 오신 것 같은데요. 혹시 오늘 들으시고 <laughs> 질문하실 거 있으면 한마디.
많이 배웠습니다.
네.
강북구에 있으니까 이게
네.
근데 의원님들 계신 줄 알았으면 이렇게 좀 이야기를 안 할 텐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따로 질문 뭐 드릴 건 없고요.
네.
네.
일단은 저도 뭐 이제 구의원 하다 보니까 이제 구청장님, 단체장님들의 어떤 의지와 이런 실천들이 많은 큰 영향이 있고 우리 주민들한테 큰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뭐 강북구 주변에 이제 구청장님들은 뭐 하신다, 뭐 하신다 이렇게 많이 나와서 저도 그런 것들 많이 이제 제기도 하는데, 실제 이제 구청장, 단체장이든 아니면 지방의회 의원들 간에 좀 많이 서로 뜻을 모아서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그리고 한 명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해 들어가는 게 우리 뭐 자기가 속해 있는 자치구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를 바꾸는 큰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많이 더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사실 이제 지난주에 이제 처음 이제 저희들 그 자치비전 실천 강좌를 하면서 아, 이게 참 자치단체장 분들이 좀 엄청난 일을 하는구나 하여튼 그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아, 이 자치단체장이 조금 작은, 저희 사실은 작은 데가 아니죠. 외국에서 비하면 뭐 완전 대도시인데요. 50만 되는 도시니까 뭐 노원구는 한 60만 또 넘지 않습니까? 그래서 큰 사실 대도시긴 한데 어쨌든 우리가 서울 기준이나 뭐 전국 기준으로 보면 작은 데서 출발해서 엄청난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고, 이게 법률에 만들어진다는 거는 이게 다 있고 다 그러고 난 다음에 비로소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중앙정부는 그만큼 늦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일선 현장에서 가장 치열하게 주민들하고 만나고 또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난주에 제안 드린 게 뭔가 하면, 아, 이렇게 오신 것도 참 중요한 인연이기 때문에 누구 소개받고 왔든 뭐 어떻게 왔든 자발적으로 왔든, 그래서 저희들 아, 이걸 일종의 뭐 동기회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좀 서로 연락하고 네트워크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또 이 어쩌면 정말 미래 훌륭한 지도자가 이 자리에서 강의하고 또 이런 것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아까 제가 보니까요, 성북구에서 했던 여러 프로그램 중에 박원순 시장 또 강사로 왔더라고요. 희망제작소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때 들었던 분들은 시장한테 들은 거 아니에요. 미래의 시장한테. 지금 또 우리가 지금 미래의 시장님한테 듣고 있는지 뭐 미래의 대통령한테 듣는지 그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오늘 말씀 듣고는 또다시 무슨 미래 의원이 되실지 구청장이 되실지 또 대통령이 되실지 모르잖아요. 우리 또 젊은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좋은 인연을 맺어가시기를 저는 바라고요. 한 분만 더, 한두 분만 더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하나도 없는데 나중에.
네. 질문 없으세요? 뭐 이게 좀 궁금하다. 좀 들었으면 좋겠다.
네, 제가 대신
네.
연류니 많으면은 아는 것도 많지만 질문도 의문도 훨씬 더 많아집니다. 제가 또 하나 이 성북구가 요번에 특징이 참 많다는 거를 제가 요번에 알게 됐는데요. 8개의 대학이 있다. 굉장한 겁니다. 그중에서도 고려대, 국민대 해가지고 굉장히 유수의 학교들이 많은 카이스트까지, 한예종까지. 근데 여기 이제 책에 보니까는요, 이 말이 있어요. 141페이지에. 관내 8개나 되는 대학은 세금은 내지 않으면서 넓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고 <laughs> 대학생들은 소비력이 약해서 상업지역으로 발달할 가능성도 적었기 때문에 지역 발전의 걸림돌로 인식되어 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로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서울이 굉장히 대학이 많은 거라서 사실은 이제 아까도 일자리 얘기하시고 하지만은 사실 이제 새로운 뭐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참 많을 것 같아서 지금 비록 국세만 내고 이 지방세는 전혀 안 내고 있지만 이 8개의 공역을 어떻게 좀 해보실 이런 생각은 없으셨나라는 거 한 가지 하고요. 또 하나는 이것도 또 재밌는 질문인데요. 저는 솔직히 성북구라는 거를 오늘 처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성북이라는 게 이게 말하자면 이제 사대문 안에 바로 바깥에 있는 북인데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성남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남은 남한산성의 바로 바깥에 있는 게 성남이거든요. 근데 아까 여기 성북